그동안 잘 계셨습니까? 반갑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이교수입니다. 오늘은 아, 여러분들과 같이 우리 내면을 들여다보면서 어, 제가 오늘 하는 이 방송은 누구에게나 다 해당되는 이야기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그냥 아, 뭐 살다 보면 이런 상황 저런 상황에 부딪히면 또 이런 어, 현상이 나타날 수도 있는데요. 아, 제가 오늘 왜 이, 이런 어, 방송을 하느냐 하면, 아, 요즘은 그렇더라고요. 우리가 음, 과거보다는 그래도 살기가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이제 아, 마음이, 우리 마음이 과거보다 더 살기 좋은 환경이 되었는지 그게 좀 궁금해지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 제가 수많은 학생들을 가 함께 웃고 울고 함께 하는 그 많은 시간들 중에 아, 제가 여러 가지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을 많이 경험하게 되었고, 거기에 대한 아, 그림 검사라든지 여러 가지 심리 검사 같은 거나 또 많은 대화를 통해서 어, 저 나름대로 영감을 받아서 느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것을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고요. 그 앞으로 이 방송을 음, 이쪽으로 또 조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아, 여러분들의 아, 많은 아, 또 댓글도 아, 가, 댓글을 올려주시면 함께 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실 어, 첫 번째 제가 오늘 마음 들여다보기 첫 번째입니다. 자, 우리는 항상 자신이 완벽하게 뭔가를 항상 계획을 하면서 살기는 해요. 그런데 실제 실행 단계에 들어가면 늘 뭔가 스트레스도 받고 부딪히고 상처를 많이 어, 받게 됩니다. 아, 그렇지만 우리는 마음을 차분하게 하려고 명상도 하고 자기 자신의 종교에 따라서 기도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차분하게 해결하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왜 그렇게 하느냐 하면 가만히 들여다보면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우리는 나 사람마다 성격에 따라서 다 틀릴 수도 있지만 어떤 문제를 해결할 때 내 자신이 뭔가 짐을 지고 다 지고 가는 것이 더 편할 것 같은 생각을 하게 돼요. 왜냐? 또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의 기대에 내가 아, 조금 멋있는 사람이 되고 나를 좀 믿어 어, 줄 것 같고 나에게 어, 뭔가 아, 나를 좋게 평가해 줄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아, 내가 알아서 할게 뭐 이런 식으로 자기가 짐을 다 지고 음, 가려고 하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문제가 생깁니다. 구체적인 예를 들면 뭐 의사들이 환자가 가면 그 병에 대해서 다 확실히 진단이 안 되면서도 걱정 마, 내가 다 낫게 해줄게. 이래서 환자는 의사를 믿고 병원 다녔는데 한 달 다녀도 그야말로 도로묵 어, 병은 더 악화되고 낫지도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또 다른 병원 가면 그 병원에서도 나, 낫게 해줄 것처럼 하다가 일주일 치료하다가 뭐냐, 아, 그러면 큰 병원 가보라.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게 되지요. 그러면 우리는 아주 큰 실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하는 이야기는 의사들도 뭔가 내가 꼭 이 환자를 꼭 치료해야만 된다는 짐을, 그 의사가 나빠서 그렇다기보다 그런 어떤 사명의식, 짐을 가지고 어, 있는 것입니다. 그 짐 때문에 우리가 인생을 그렇게 힘들게 아, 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막상 이야기했듯이 내가 다 짐을 지고 가면 더 편할 것 같은 생각을 하고 그렇게 행동을 하지만 사실 현실적으로는 엄두가 나지 않는 상황이 발생하고, 아, 그래서 문제는 해결되지 않고 문제를 어, 가득 안고 어, 그렇게 근심 걱정하면서 살아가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어떤 현상이 생기느냐 하면 어, 현재 어, 자기가 그런 것이 생기면 어, 일단 중지를 하고 타인에게 의뢰를 하거나 타인에게 물어보거나 또는 또는 다른 방법을 찾고 두드리고 어, 해야 되는에도 불구하고 항상 그 문제를 나는 왜 못 풀까 해서 늘 고민과 갈등을 하게 되는 것이 대부분이에요. 아, 그러다 보면 이제 거기서 어떤 문제가 발생하느냐. 불안이 생기고 불면증도 생기고, 아, 또 불면증이 생기고 또 자야 된다는 강박증도 생기고, 아, 이렇게 에, 이제 여러 가지 현상이 신체적인 현상이 아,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알고 보면 인간의 본성은 아, 자기 자신이 완벽하게 아, 무엇인가 다 해야 된다는 그런 근본적인 불안의 본성을 타고나는 것이 아닌가 싶은 생각을 한번 해보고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그것이 나타나지요. 애들이 어, 위험함에도 불구하고 해도 되지도 않음에도 불구하고 어, 자기가 다 하겠다고 어, 그야말로 떼를 쓰고 땡강을 부리는 어, 그런 아이들의 행동도 우리가 바라볼 수 있지만 어, 어른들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 아, 지적을 하거나 조언을 하거나 아, 또 조금 근거의 말을 해도 그것을 기분 나쁘게 생각하고 아, 이제 아, 자기의 그, 그 무능 무능하다는 그런 어, 강박감 때문에 아, 이제 그 그 잘못된 길을 계속 갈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저는 답을 내거나 결론을 내는 것이 아니고, 아, 이런 경우가 있다는 어, 문제를 여러분들께 제시해주고, 여러분들도 아, 이런 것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 보자는 뜻에서 아, 이러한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어, 이야기로 어, 다시 하기로 하고 오늘은 여기서 여러분들과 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